안녕하세요. 악마돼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입니다. 아, 제가 저번에 에드거 스킨을 찍었는데 제가 저번에 니타 스킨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니타 스킨도 사보겠습니다. 소리 일단 좀 줄일게요. 니타 스킨. 이게 챔피언십 어제 열렸더라고요. 어젠지 오늘인지. 그래서 챔피언십 이거 해볼게요. 이거 챔피언십 많이 하면 뭐 어떻게 된다고 했는데 이게 너무 쌉고수 걸리잖아요. 봐봐요. 신나 이거 양심 어긴 거 아닌가요? 니타 스킨이 달려가서 뭐 이상한 거 날리는데요? 뭐 이상한 야구인가? 야구빠따? 야구빠따 같은 거 날리는데요? 와, 팽팽! 아, 팽 들어오면 진짜 쫄. 야, 데리 제발. 그거까지만. 와, 1인분도 못해. 잠깐만. 와, 까비. 아, 이거. 와. 야, 팽 죽여야 되는데. 반동 못 맞추지, 어떡해? 잠깐만, 이 팽. 야, 팽, 그만. 와, 이거 맞추네. 야, 제발. 헤이훈아, 들어가지 마, 제발. 곰탱이 소환. 와. 곰탱이. 아, 대릴 죽을 것 같아요. 아, 대릴 사망. 곰탱이 소환. 곰탱아 가라. 와, 벌써? 나이스. 아, 일단 압박하자. 압박하자, 압박, 압박, 압박. 압박하자. 와. 까비. 팽 이길 수 있었는데. 와, 진짜. 잠깐만요. 와. 챔피언십 이거 패배 있거든요? 와, 잠깐만. 망했네. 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맵이 쟁그랩이거든요. 아, 진짜. 아, 또 팽 있어, 팽. 아, 팽 없다. 다행이다. 나이스. 여기 깡패버즈 있다. 깡패버즈. 이거 들어가서, 아우, 까비. 오, 라이스 릴리 가뒀고, 아, 좀 터진다. 오른쪽 들어가자. 와, 이걸 맞추네, 크로우. 눈이 왠지, 와. 여기 있을 거 예상? 까비. 와.
Let's settle this beef.
곰탱이 소환. 곰탱아 가자, 제발. 곰탱아 1kill만 해줘라. 어? 나이스. 내가 도와줘서. 어? 와, 까비, 까비, 크로. 아, 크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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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죽이기? 아, 잠깐만. 야, 미프로 뭐하냐? 오, 나이스. 여기서 썼거든요. 릴리 여기서 갑자기 나 이렇게 뻔하니까? 곰탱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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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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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크로 못 오죠, 이거? 크로스, 야, 잠깐만. 아, 릴리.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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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곰탱이. 보완 해주고. 야, 릴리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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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했다. 아, 하트 안 써도 실수로. 나이스, 이겼다. 그거야. 5kill 했다, 내가. 나이스. 전설 가자, 전설. 까비. 똥손이 됐네요. 아, 진짜 똥손. 이거, <laughs> 제가 보니까 이거 올리라고 얘가 새로 나왔거든요, 올리. 할메테이어 스킨 이랬나, 원래? 앞으로 가서, 들어워슈. 나이스. 맛있게 먹고, 에임으로 다 피해주지. 와, 까비. 여기 들어와, 스킬인데. 와. 나이스 포이 됐고? 탈출 못하죠? 나이스. 애들 거기 쏘는 거 다 알아. 하는 거 나와. 야, 에드가 탈출 못하죠, 레온 때문에? 거기 쏘는 거 다 알죠? 너 끝났죠? 곰탱이 있죠? 너 끝났죠? 쟁그랩에서 에드가 안 좋죠? 너 끝났어. 와, 왜 저렇게 사거리 긴. 곰탱아 가자.
튀어야겠다. 아, 잠깐만. 야, 서지, 제발, 서지, 제발. 서지씨, 제발요. 서지야, 어? 서지야, 죽지 마. 서지야, 제발. 곰탱아, 가자. 내가 저거 나이스. 야, 튀야, 야, 튀어. 제발 튀자, 튀어. 제발. 제발 튀어! 튀어. 얘들아, 튀어. 나이스. 승리, 스파, 느빠. 아, 저 이러다 진짜 나가겠는데요? 와. 저 두 판 지고 이거 안 할게요. 두 판 지고 이거 못해요. 두 개나 주네? 꽤 짭짤한데? 짭짤한데, 이거? 이거 보자. 어디 보자. 세 판 이기고 보여보자. 아, 니타 쟁글 이길 수 있나? 이번 판 지면서 이 챔피언십은 다음번에 할게요. 와, 포탑. 아, 페니는 저거 페니 에반데? 야, 페니. 먹고, 먹고 튀어. 아, 까비. 야, 스파, 야, 스파. 나이스, 스파 죽였고. 나이스 킬. 우리 편 겁나 잘하고. 얘 못 가죠? 못 가죠? 못 가죠? 스파이크 다 피하고. 아, 까비. 와, 야, 오빠따 좀 날려. 와, 제발, 제발. 이거 살면 내가. 나이스. 이거 살았고. 에임 샷. 와, 잠깐만, 이거, 나이스. 우리 편이 배신 지옥 가지고. 아, 참, 스파이크 진짜 깝이네. 스파이크. 와. 아, 스파, 스파 겁나 깝이야. 나이스. 1 킬 해줬고. 곰탱이 가자. 곰탱이 가고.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 제발, 어? 들어가지 말라고. 아, 1 킬만, 1 킬만, 1 킬만. 아, 1 킬. 1 킬 해줬네. 나이스. 잠깐만, 이거. 공격이 중요한데. 저거, 우리가 먹어야 돼. 이거 우리가 먹어야 돼. 들어가야 돼, 잠깐만. 아, 렉! 렉 겁나 심해. 여기 아파 되는데.
아, 소리 겁나 소리 너무 커서 좀 줄일게요. 맞다. 이걸 지네. 아, 이거 더 하다, 아, 저 망쳐야 안 돼요. 노가 원천봉쇄 해볼까요? 원천봉쇄, 이거 에임 중요한데. 파포 있나? 안 돼. 파포 없네. 상대편이 파포네. 아, 파포 저격 겁나 잘하면 저희 끝나거든요. 아, 제가 왜 안 움직여, 친구야? 제가 그거 적어드렸듯이 제 브롤 그렇게 잘한 것도 아니에요. 나이스 2kill 하자, 나이스. 파포 보니까 에임 못한다. 아, 괜찮아. 곰탱이 나오면 끝나. 붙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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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럼 끝났어. 와, 파이퍼 저기 상대편 지금 파포 붙으면 안 되는 거 모르네. 야, 파포 들어와봐. 어? 들어와봐. 아, 저건 튀네. 그럼 이거 이렇게, 아, 까비 셸리. 야, 셸리까지 할 죽이냐? 아, 까비 진짜 까비. 와! 파이퍼 에임 미쳤는데? 야야, 너 왜 안 움직여? 저기요? 제 AI 같은데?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아스, 아, 까비. 괜찮아. 와! 곰탱이 쓸모 없어졌네. 잠깐만, 이 구석탱이 몰았다. 나이스. 잘 가시고. 나이스, 스스, 빠노, 빡. 겁나 잘하죠, 저. 맞습니다. 뭐 할까요? 솔로 한번 가야지. 와, 이런 거 할 때 솔로 한 번씩은 갑니다. 올라, 얘. 얘 사기 거 같은데. 미코. 좀비 미코네. 왜 이렇게 커, 소리가. 박살. 박살 안 내네, 이거. 보시고, 보시고, 보시고. 아니, 저것도 있네. 잠깐만, 이렇게? 공지에 몰렸쥬? 그게 먹으면 뭐해. 그리고. 아, 저걸 튀네. 왜 이렇게 화면이. 잠깐만, 얘, 나 양각 잡혔다. 망했다. 이거 못 나오게. 와, 나 망했다.
아, 진짜. 아, 제가 만든 맵 보여드릴까요? 신선전투. 이거 제가 만든 맵이 있거든요. 크크크 맵이라고 맵이 있어요. 저 혼자서 3kill 해보겠습니다. AI 3kill 가자. 뭐야 이거. AI 3kill 갑니다, 제가. 봐봐요. 제가 엄청난 맵을 만들었습니다. 어때요? 멋지죠? 제가 만든 맵. AI 들어와. 아, 3kill 하기 너무 어려워요, AI. 야, 야구 빠따, 좀. 곰탱이. 바이바이. See you later. 와. 내가 겁나 실수했네. 밖에서 뭔 소리가 들려요. 야구 빠따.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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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시간 끌어주시고. 됐어. 시간 끌고 됐어. 시간 끌고 됐어. 잠깐만, 잠깐만. 곰탱이. 맞고. 예. 신선전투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안 돼요. 죄송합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운명을 건. 와. 운명을 걸었죠, 이거. 제발. 와, 악몽새끼. 와, 저거. 얘 이름이 뭐였더라? 카우보이. 어쨌건 얘 콜트거든요. 역다 날리네, 얘가. 역다공 날리지 마. 먹고, 야, sorry, sorry. Nice. 우리 편 콜트가 1kill 해줬고, 나이스. 이거 1인분 했거든요, 콜트가. 지금 내가 콜트가 버스 태워줬다. 나이스. 와, 에임. 나이스. 내가 버스 태워줄게, 얘들아. 들어와봐. 나이스, 또 1kill. 와, 나 잠깐만. 불탔다. 와. 나 불탔다. 아까비. 와, 야, 야, 잠깐만. 갑자기 이렇게 밀렸어. 죽으면 안 되는데. 와. 미안하다. 버스 태워줬다가 버스에 타고 가였다. 미안하다, 얘들아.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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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코. 니코 겁나 세다. 와, 야, 야. 왜 애들 에임 지렸냐, 갑자기. 다시 한번 폴, 야, 폴 왜 저렇게 나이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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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와까비. 나이스. 야, 뭐. 야, 빨랑 먹고 튀어. 야, 제발 빨랑 먹고 튀어. 제발, 제발 빨랑 먹고 튀어. 야! 망할. 와씨, 망할. 꼴찌냐, 진짜. 와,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곰탱이야, 곰탱이야, 죽여, 제발. 곰탱이야, 어? 제발. 곰탱아. 곰탱아. 곰탱이 죽었네, 까비. 야, 곰탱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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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망해. 다 나갔네. <laughs> 이걸 지냐. 한 번만 더 패배하면 저 탈락이거든요. 망했네요. 하하. 브롤볼. 아, 막판 하이라이트. 로가 두 개가 하이라이트로 가겠습니다. 이거 뭐야? 와, 쉐이드 강, 와, 얘 또 이거 봤네. 강 건너면 겁나 강하는 거. 들어와, 들어와. 쉐이드, 야, 강 건너는 거 모른다, 쟤. 와, 잠깐만, 야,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어떡해. 야, 갑자기, 야, 잠깐만, 야, 아, 나 안 움직였다, 아까. 아니, 제가 이거 핑계하고 될 수 있는데 진짜 아까 안 움직였어요, 진짜. 치느님 갑시다, 치느님. 나이스, 치느님 1kill 해줬고. 치느님 보스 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들어가서, 잠깐만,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없지? 없다. Nice 1kill? 곰탱이다, 곰탱이 한 판 뜨자. 라운드 승리? 나이스. 제가 저번에 에드거 보여드렸잖아요. 이거는 멋지긴 한데 좀 마음에 안 듭니다. 뭐 그래도 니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는 거 좋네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